어제 옷을 원래 한 벌만 사려고 했는데 두 벌을 사버렸네요.
옷이 그렇게 마음에 들었어요?
그게 아니라 점원이 자꾸 그 옷이 나한테 너무 잘 어울린다고 해서요.
점원이야 다 잘 어울린다고 하지요.
맞아요. 다음엔 혼자 쇼핑을 하지 말아야겠어요.
영상을 잘 봤어요? 무슨 표현을 들었어요? 점원이야 다 잘 어울린다고 하지요. 네, 손님이 옷을 입어보면 점원은 당연히 잘 어울린다고 이야기할 거예요. 점원이야 다 잘 어울린다고 하지요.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이야는 앞의 내용이 당연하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. 다른 예문도 볼까요? 라면이야 내가 제일 잘 끓이지. 라면은 누가 제일 잘 끓여요? 당연히 내가 제일 잘 끓여요 라는 뜻이에요. 다른 예문도 보세요. 말하기야 잘하지만 쓰기는 잘하지 못해요. 말하기는 당연히 잘하는데 쓰기는 잘 못해요. 이야는 명사 뒤에 사용해요. 명사의 마지막 글자에 받침이 있으면 이야를 쓰고 받침이 없으면 야를 써요. 이 문법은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할까요? 예문을 보세요. 라면이야 내가 제일 잘 끓이지. 말하기야 잘하지만 쓰기를 잘하지 못해요. 라면, 라면이야. 말하기, 말하기야. 이렇게 씁니다. 그럼 이제 다 같이 읽어볼까요?
라면이야 내가 제일 잘 끓이지. 말하기야 잘하지만 쓰기는 잘하지 못해요.
이제 배운 문법을 연습해 봅시다.